제가 확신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불장 코인 시장에 물려만 있는 이유, 음, 코인이 여러분과 맞지 않거나 노력이 부족한 게 아닐 겁니다. 인간의 본능적인 감정을 모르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심리전에 멘탈이 털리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차트 공부를 수년을 하고 투자를 몇십 년을 했어도 제일 중요한 이 멘탈이라는 부분을 모른다면은 평생 단 한 번도 투자에 성공을 하긴 힘들 겁니다. 운이 좋아서 성공을 했다고 하더라도 다 날릴 수밖에 없을 거고요. 오늘 왜 코인 얘기가 아니라 멘탈에 대한 얘기를 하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돈을 버는 방법보다 내 돈을지키는 방법을 먼저 숙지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영상 너무나 중요합니다. 어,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영상 꼭 두 번, 세 번 돌려보면서 꼭 숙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지금 코인 투자를 왜 하게 되었는지를 한번 잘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저번 코인 불장에서 코인으로 돈 벌었다는 사람 많이 들어봤습니다. 티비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프로그램에서 몇 분 만에 몇 억을 벌어서 이슈가 되기도 했었죠. 모든 뭐 주변 사람이 말을 했건 티비에서 또는 뉴스에서 말을 했건 우리는 알고는 있었습니다. 그거를 믿고 안 믿고는 본인의 선택이었죠. 그리고 이번에 트럼프 당선 이후에 언론에서는 엄청나게 이 코인에 대해서 뉴스들을 뿌려냈습니다. 어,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 열 명 중에서 여덟 명이 지금 뭐 코인을 하고 코인 얘기를 하면서 코인으로 뭐 오백을 벌었다, 천만 원 벌었다, 뭐 이백만 원 잃었다, 이렇게 대화가 오가면 나 빼고 남들 다 돈 버는 것 같고 나만 뒤처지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죠. 최근 농협 앞에서 지나가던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그리고 투자를 처음 해보는 개미들도 코인 계좌를 엄청나게 만들었습니다. 뉴스 기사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는 뭐 한국에 국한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번에 새로 만든 코인 계정 중에서 사십삼 퍼센트 정도가 새로운 계정이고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한국을 포함해서 엄청난 신규 계좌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인간의 본능적인 감정인 소속감 때문에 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코인이라는 투자를 하면 내가 이 투자에 대해서 잘 몰라도 뭐 다른 사람들이 하니까 라는 생각에 이 투자는 왠지 좀 안전할 것 같고 쉽게 수익을 많이 벌 수 있을 거란 착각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아무리 코인이 불장이고 지금 비트코인만 계속 주워 담았어도 수익인 이 반감기 시즌에 비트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비트코인은 너무 비싼 것 같고 음, 이상한 알트나 밈코인 사면 언젠간 올라가겠지 그러고 있다가 슬슬 지금 뭔가 이거 잘못되고 있다라는 느낌 받고 있을 겁니다. 이 코인이라는 게 상한가도 없고 하한가도 없고 내일 갑자기 상폐가 돼도 이상하지 않는 시장이기 때문에 주식도 아닌데 상장이 되어 있다라는 거 하나에 언젠간 오르겠지라는 희망 회로로, 그리고 남들도 다 하고 있으니까 라는 인간의 본능적인 감정인 소속감 때문에 믿고 싶지 않은 진실은 귀 닫고 듣지도 않습니다. 정말 본인의 피 같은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데 가슴에 한번 손을 올리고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정말 코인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이걸 왜 투자를 하고 있는지 지금쯤 한 번은 본인 스스로한테 물어봐야 될 타이밍일 겁니다. 제가 하는 얘기들은 정말 뭐 조회수 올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달달한 말을 하진 않죠.
음, 인간이라는 게 원래 예를 들어 자전거 경주를 할 때도 맨 선두의 사람이 잘못된 길을 가면 그 뒤에 사람들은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따라가게 됩니다. 어, 내 피 같은 소중한 돈을 가지고 말이죠. 즉 지금 코인 시장에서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시가총액에 이 코인의 호재들이 팩트인지 가짜인지 확인도 안 하고 호재들 나오면 우르르 따라다니고 악재들 쏟아지면 우르르 탈출하기 바쁘고 여러분들이 지금 그러고 있다는 겁니다. 내 핸드폰 하나를 살 때도 수많은 정보들 비교하고 구매를 하는데 여러분들 코인 살 때는 어때요? 그냥 누가 좋다 그러면 백만 원, 이백만 원 우습게 사고 팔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투자를 시작하게 되면 우리는 복구를 하려고 하는 조급한 마음, 음, 그리고 승부욕이라는 감정하고 또 싸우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해서 돈을 잃거나 마이너스를 보면 자꾸 허물없는 코인이랑 싸우려고 하시는 겁니다. 이성적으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그때부터는 수익을 내건 말건 그저 승부욕으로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물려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자연스럽게 뭐 공부한 시간들이 오래되면 이상한 내가 그 물린 코인에 대한 신념이 생기고 기다린 시간이 아까워서라도 어떻게든 그 해당 코인으로 승부를 봐서 이기고 싶어 합니다. 전형적인 개인 투자자들의 실패 이유 중 하나죠. 여러분들이 분명 그러면 안 된다는 것도 이해를 하고 있을 거고 알고 있을 텐데 정말 옆에서 여러분들 팩트로 때려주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나중에 내가 왜 그랬는지도 모르고 똑같은 실수, 똑같은 방법 계속 하고 있을 겁니다. 이해되시죠? 마지막으로 인간은 원래 수익보다 손해에 더 민감한 본능이 있죠. 음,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비트코인을 이천만 원에 샀다고 가정을 해봐요. 만약에 백만 원을 벌고 팔았어. 근데 쭉 내려가. 이거랑 내가 백만, 이백만 원을 벌었어. 매도를 했는데 조금 있다가 더 올라가. 그럼 막 손해본 것 같은 마음에 다시 한번 진입을 해볼까? 어, 달리는 기차에 타볼까? 조급하게 된다는 거죠, 사람이. 차트가 올라가서 잘 익절을 했더라도 내가 익절한 이후에 차트가 계속 올라가면은 마치 내가 돈을 잃은 것 같은 감정을 느끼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봤더라도 손해를 본 것처럼 느끼게 되는 거고요. 우리는 엄청난 상승과 하락을 하는 코인들을 너무나 많이 봐왔죠. 어, 누구나 알고 있는 천재인 아이작 뉴턴도 천체의 움직임은 내가 계산을 해도 인간의 광기는 계산을 할 수 없다라는 명언을 남기면서 주식으로 전 재산을 날렸습니다. 즉 인간의 심리는 특히나 예측이 어렵다라는 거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만 입장 가능한 스터디방에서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알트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 시장에는 개미들이 너무 많고 불나방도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알트들 쭉 끌어올려가지고 상승시키려면 무조건 세력이 매집 잡아주고 올려줘야 됩니다. 그걸 누가 아니라는 거죠. 저도 모르고 아무도 모릅니다. 그건 세력만 알겠죠. 거래량이 세력 매도 물량만큼 나오는지, 그리고 자기 수익 실현 금액이 얼마인지 그건 세력만 알겠죠. 아무도 모릅니다. 거기에 왜 내 피 같은 돈을 넣고 올라가라 기우제 드리고 있냐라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 저희 스터디방에서는 플랜을 어떻게 잡고 수익을 계속 쌓고 있냐면 테더, 비트코인 현물, 비트코인 선물 딱 세 개를 운영을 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천만 원 정도 운영을 하고 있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는 테더를 사놓고, 이유는 원화 가치 때문이죠. 이거 이해 못하신 분들은 제 영상 챙겨보시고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 비중에서 이십 퍼센트는 비트코인 현물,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비트코인 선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선물에서 나오는 수익들은 테더로 계속 출금하면서 비트코인 내릴 때마다 비트코인 현물을 모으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거 정말 어디 가서도 못 듣는 플랜일 건데, 이번 반감기 저는 구월까지 이걸로 딱 열 배 수익 찍고 국내 주식으로 자금 넘길 겁니다. 저번 비트코인 반감기 때 선물로 깡통 차신 분들 많죠. 만약 여러분들이 선물 거래에 대해서 부정적이라면 정확한 내가 정해놓은 타점에 매수를 했는지, 아니면 대충 차트 보다가 오를 것 같으면 사고팔고 했는지, 아니면 정말 뭐 도지나 리플 같은 알트들 레버리지 넣고 대박을 바란 건 아니었는지, 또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자기가 잘못한 건 인정 안 하고 다른 사람들이 비트코인 선물한다고 하면은 그들을 위한답시고 절대 하지 말라고 하죠. 이제는 그 이유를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겁니다. 비트코인 선물 시장은 이미 주요 금융지수만큼이나 성숙하고 규모가 커졌어요. 각 국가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름만 같지 저번 반감기 때랑은 다른 종목으로 보셔야 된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뭐 레버리지 낮추고 올라가는 롱 포지션만 타점 잡아서 욕심 안 부려도 충분히 수익들을 챙길 수 있는데, 절대로 본인이 잘못한 게 아니라 비트코인 선물을 위험하게 하고 위험한 걸 했으니 잃은 거다, 뭐 합리화를 해버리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뭐 진짜 조회수 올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듣기 좋은 달달한 말은 안 합니다. 절대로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 하나도 안 되거든요. 잠깐 지나가다 본 영상이 될지, 정말 우리 스터디방에 들어오셔서 오래오래 같이 갈지 그건 본인의 선택이겠지만, 저는 이번 구월까지 이번 반감기 정말 인생 걸고 갈 겁니다. 이번 반감기 정말 타이트하게 스파르타식으로 하나하나 교육도 하고 수익도 챙기면서 구월까지 바짝 땡겨갈 건데 아직 시간 늦지 않았습니다. 어, 우리 스터디방 들어오시는데 제가 뭐 십 원 한 장 달라고 말씀 안 드리니까요. 정말 절실하게 같이 공부하면서 따라오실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음, 그럼 방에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